네, 우리 이제 이천이십사 년 대비 친구들 하반기 이제 커리큘럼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제 남았어요. 그죠? 유월 달은 이제 시작했고 이제부터 열심히 공부할 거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어떤 것들이 남았고 어떤 것들을 공부해야 하느냐 이런 것들을 볼 거예요. 자, 일단 칠월 달 때 우리가 공부를 시작하면 사 점 영 과정을 하게 될 텐데 이 과정들이 어떤 것들을 다루게 되는지는 제가 좀 이따가 알려드릴 거고요. 칠월 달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기출을 어, 수업 때 풀기 시작할 거다라는 거. 요게 일단 가장 중요한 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구월 달, 시월 달에는 다빈출 코드예요. 어, 이제 디코드라고 해서 빈출 개념 관련된 모의고사랑 이천이십삼 년 기출 해설 두 가지가 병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학교별 모의고사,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기출로 거슬러 올라가는 모의고사 수업이 진행이 돼요. 그러면 이제 개략적으로 어, 월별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살펴보면 칠월 달, 팔월 달에 정규 수업 때는 어휘 수업 때 우리가 다루게 되는 거는 시사 어휘 위주예요. 그래서 어제 올해 나올 만한 시사 어휘들, 작년에 나왔던 시사 어휘들 정리를 해드리고요. 플러스 이제 고급 어휘. 요 고급 어휘는 서강대, 한양대, 이대, 중앙대 요 학교들을 위주로 대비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수업 때 우리가 다루게 되는 게 어휘 시간이 뭐 이십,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되는 게 아니니까요. 한 오 분, 십 분 정도의 짧은 시간대 동안 필요한 것만 다 찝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한 고급 어휘인데 최근에 출제됐던 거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가능한 전부 다, 다 보시고 이제 찝어드리는 거 외우시면 좋겠죠. 그렇게 하게 되는 게 어휘. 그 다음 문법 같은 경우에는 파이널 포인트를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월 달 때 일 점 영 문법을 했고 이론 얘기를 했지만 지금 이 점 영, 삼 점 영, 사 점 영까지 문법을 쭉 계속 공부하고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론을 제가 보라고 계속 말씀도 드리고 또 우리 일주일에 방학 때, 뭐 방학 기간 동안 이론을 봤어야겠지만 또 안 봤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문법 포인트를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칠, 팔월 달에는 요때 반드시 나오는 포인트 오십 개를 제가 딱 찍어드릴 거고 관련된 기출 문제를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풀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 문법에서 시그니처, 그리고 다른 수업에는 없는 거일 거예요. 일 초 컷, 최근 기출까지 보자마자 바로 풀 수 있는 것, 반드시 외우면 풀 수 있는 문제 이런 거를 제가 싹 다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마지막 문법 수업 때 싹 정리하시면 이제부터 완전 문제풀이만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그 다음에 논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멀티빈칸, 그래서 상위권 학교나 아니면은 요즘에 많이 나오는 유형이죠. 멀티빈칸 연습을 위주로 할 거고, 그 다음에 또 편입 논리만 나오는 독특한 특수 유형들을 제가 여기 싸그리 다 모아놨어요. 그래서 이제 멀티빈칸, 특수 유형, 그리고 연결사까지 싹 다 정리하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사실 모든 수업이 전부 다 특강의 형식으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특강이 모임 수업이 칠, 팔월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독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문 독해, 그 다음에 리딩 스킬 두 가지가 들어가게 될 건데 요거는 공통이에요. 그래서 긴 글을 읽는데 긴 글을 제가 쭉 다 읽어드리는 수업이라기보다는 긴 글이 있을 때 이거의 어떤 부분을 봐야 조금 더 덜 읽고 풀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과 친구들, 문과 친구들 모두 다 듣고 도움이 될 수 있게, 플러스 상위권 친구들의 경우에는 미괄식 또는 기록문과 같은 특수한 고난도 지문들도 다루게 될 거예요. 요거는 문과 친구들 경우, 상위권 친구들 경우 얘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는 게 칠, 팔월 정규 수업이고요. 그 다음에 칠, 팔월 달에 우리가 수업을 하면 이천이십삼 년 기출 해설을 바로 해드릴 거예요. 어떤 학교들을 다룰 거냐? 이제 이런 학교들을 다루게 될 거예요. 일주일에 한 개 학교씩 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개 학교들 풀 때도 우리가 문과랑 이과로 나누어서 수업이 진행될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문과 친구들은 문과 전형에 맞추어서 제가 기출을 풀어드릴 거고요. 이과 친구들은 지나치게 많이 공부하실 필요 없고 딱 이과 시험지 가지고 문제 풀어드릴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나누어서 우리가 수업이 진행될 거고, 시험 치고 당일에, 그 다음에 당일에 해설하고 성적표까지 나눠드릴 거고, 학교별로 전략도 짜드릴 거고, 시간 배분 얘기도 해드릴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기출 해설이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구월달, 시월달에도 이제 아주 독특한 수업이죠. 이런 수업은 또 저밖에 없을 텐데, 어, 일단은 요거는 모의고사예요. 모의고사인데 편입시험에 나오는 반드시 독해랑 논리에서 출제되는 필수적인 개념들을 추려보면은 한 마흔 가지 정도가 되거든요. 그거를 두 달에 걸쳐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두 달에 걸쳐서 배우는데 필수 출제되는 개념들 사십두 가지를 기출만 제가 다 꼽은 거예요. 그래서 직전 기출까지 제가 싹 다 추려서 문제로 모의고사로 만들었고, 플러스 이제 보통 이제 출제자들이 베끼는 원서 교재 있죠. 거기에 있는 좋은 문제도 집어넣고, 플러스 올해 있었던 일들 제가 시사로 정리해서 문제로 만들어서 넣어놨어요. 그래서 요때 공부하게 되는 올해 시사는 일월부터 사월까지의 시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월부터 사월까지 시사죠. 요거는 한 이백 문제 정도를 제가 만들었고, 어제 이제 제가 이제 문제까지 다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구월, 시월 교재 준비까지 다 끝이 났고, 그 다음에 오월부터 팔월까지 과정은 이제 이후에 월에 또 들어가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요 세 가지 유형들이 다 들어갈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적중 장난 아니죠. 어, 그래서 좀 이따 적중한 것도 가볍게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모든 수업은 다 모의고사예요. 그래서 구월부터는 전부 다 시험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문과랑 이과랑 나눌 거예요. 그래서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항수가 바뀔 거예요. 그래서 구월 달에는 뭐 아직 제가 문항수 자체는 조금 고민하고 있어요. 서른 문제 할지 서른다섯 문제 할지 고민하고 있고, 이과 친구는 스물다섯 문제 픽스. 그렇게 쭉 갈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여러분이 쳤던 요 시험은 작년에 합격생 데이터랑 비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쳤던 요 시험을 작년 친구는 몇 점 맞았는지 비교하시면서 공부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모든 수업은 전부 다 모의고사로 진행될 거다. 이게 중요한 특징. 그 다음에 이제 구월달, 시월달에는 이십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기출 해설 들어가는데 주요 학교 위주로만 이제 기출을 해설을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요거는 근데 문과 친구들의 기준이고, 이과 친구 같은 경우에는 또 이과 기출 풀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과 기출 따로 할 거예요. 알겠죠? 어, 그래서 요거는 문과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 문과 이과 나누어서 어. 아, 이과는 하향대는 좀 고민하고 있기는 해요. 어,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뭐 일단 그거는 나중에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어찌됐든 간에 이제 문과 이과 나누어서 해설을 해드릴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우리가 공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험은 결국 기출 분석이에요. 그죠? 과거가 됐든 아니면 최근 기출이 됐든 항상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기출을 기반으로 움직이셔야 돼요. 어, 결국 여러분들이 칠 게 기출이고 기출은 시험이니까요. 그죠? 어, 요거 같이 명심하셔서 저랑 같이 또 남은 기간 동안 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수업에서 뵐게요. 네.